락딜러릿. 아, 야, 노바가 존나 이쁘게 생겼음, 그쵸? 음, 미녀예요. 빠밤 빠바바밤. 노바 궁극기 두 번 쓰는 특성 아직 살아있나? 글쎄요, 잘 모르겠네. 아, 쾅, 쾅, 쾅 그거 두 번 하는 거는 살아있는 것 같던데. 음, 확실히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살아있을 거야, 아마. 빨리 서치 대라잼. 노바는 저거 뽕인가? 강철뽕, 갈철, 강철뽕. 음. 노바, 어? 강철 브라자에 강철 팬티 입고 있어서, 네, 강철 자지 가진 놈 아니면은 못 건드림. 아, 핵은 노바 대신 타이커스가 써요. 핵은. 그런 말이 있잖아. 그 레이너가 도저히 이제 캐리건과는, 에, 캐리건이 괴물이라, 어, 그곳에서 이제 그곳에서 막 점막이 새어나오고 막 그래갖고, 에, 그 잠자리를 같이 못하니까 노바랑 바람이 났다는 소문이 있어. 예. 아, 이거 엄청 안 잡히네. 빠밤빰. 아니, 이렇게 접속이 안 되나 이거? 여러분, 왜 캐리건이 적으로 갔는지 아나요? 알지? 어, 초월체가 후계자로 삼아줬잖아. 아, 캐리건 예쁘게 생겼네 하면서. 예. 쟤는 psionic 에너지가 특출나군 하면서 초월체가 네가 그러면은 알 속에서, 어? 캐리건이 되어봐 하면서, 어? 야, 저주맵이다. Cursed Hollow.
야, 이번 판은 깔끔하게 이겨보자. 노바도 pick했으니까. 예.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내야 쏘빠 까마귀. 자, 추천 절차도 잊지 마시고요. 가자. Go go.
Ah, that seems generous.
Choose a talent.
I'll make it happen.
Increase range. 자, 사정거리 up시키고 봇 갈게요. 음.
Prepare yourself for battle, heroes.
자, 마초, 마초 화낼 때보다 지금처럼 노가리 까는 게 더 재밌어.
Sounds
아, 진짜!
The battle begins in ten seconds.
노가리 깎게. <laughs> 앞으로. 이게 근데 베타키가 아니야. 그냥 블리자드에서 계정으로 받는 거라서.
Five, four, three, two, one.
어, 문 열립니다. Go go go!
Fight!
자, 디아블로와 노바.
What's this? A hero has left the battle.
어, 조합 좋아요. 예, 디아블로의, 디아블로가 남자냐 여자냐?
Welcome back, hero.
on the move.
디아블로 고추 달려있냐? 아, 레아니까 여자지?
On the offensive.
아니, 슈빰 이거 진짜야? 아, 이거 존나 깜짝아. 이거 진짜였어. 야, 시급 저게 진짜야? <laughs> 참, 나 짭퉁일 줄 알았는데 슈빨년이.
On the move.
아니, 진, 진퉁일 줄이야.
Engaging hostile.
아, 잡을 뻔했는데 까비. 아, 진짜 아깝다. 저거 방금 노바 내 잡을 뻔했는데.
Yeah, I like that.
노바 대 노바는 내가 슈바 지질 않지. 존나게 저격을 잘하기 때문에.
I'll make it happen.
자, 첫 번째 트릭에는 걸리지 않았지만 두 번째로는 걸릴 거야, 그쵸?
Engaging hostile.
아우, 못 잡았어. 아우, 아우.
Strictly business.
자, 이쯤 되면 이제 mid 한번 올라가 줘야죠. 네, mid 하면 일단 캐-, 캐리, 아니, 노바 피는 존나 뺐으니까. 네, 여기 한번 올라가서, 올라가서.
Yeah, I like that. Advancing on target.
자, 피를 더 빼주고. 자, 그 다음에 난 내려가죠. 그 양쪽 라인 상황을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면 돼, 그쵸? Increase Nova's basic attack from range from.
Acknowledged. On the offensive.
어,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Now who's a ghost?
잡았어! 야, 씹어지네요. 방금 나 노바 잡는 거 봤음, 여러분?
Loud and clear.
이게 바로 sniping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노바로 잡았어, 방금. 자, 노바로 잡았으니까 훈장 받아야지. 가가지고 이제 우물 한번 먹어주고. 예. 야, 방금 진짜 지, 지렸죠.
On the move. Initiating assault.
야, 제라툴도 땄어. 슈빠까. 어디서 갈라 그래 지금. 금방지게.
Proper tribute and a
야, 여기로 모여라 빨리. 여기로 모여라. 자, 여기 숨어 있을게. 여기 숨어 있을 테니까 여기로 빨리 모여. 빨리 모여. 빨리 모이고. 디아블로도 내려올 거예요. 그럼 디아블로 따면 돼 우리. 새끼야, 덤벼봐 이 새끼야. 덤벼봐 이 새끼야. 디아블로 잡고. 그렇지.
good kill.
디아블로 잡고.
Knowledge.
자, 나는 살아나. 제라툴 저기 있다. 제라툴 저기 있다. 제라툴 제라툴 제라툴. 야야, 잠깐만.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아, 아 슈빠까. 나, 나, 나를 보호를 안 해. 어? Protect me. 슈빨놈들이 그냥, 어? 게임을 허투루 배웠어. 아, 일단 우리가 첫 번째 거 먹나요? 아, 못 먹었네요. 다시 먹어, 다시 먹어.
Ghost reporting.
내가 빨리 부활해서 달려갈 테니까.
Executing.
자, 달려가, 달려가. 아, 바바리안이 있네. 슈파. 어, 휘린드 도는 거 보소. 휘린드 벌써.
Talent? Ah, that seems generous.
Preparing to terminate.
아, 제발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살려줘.
Keep the bullet to remember me by.
네, 우물 좀 먹고 올게. 우물 좀.
Advancing on target.
어, 아, 바바리안 못 땄다. 바바리안 땄어야 되는데. 네, 그래도 지금 존내 잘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네, 날라다닙니다 지금. 네, 봇 바로 가고 경험치 먹어야 되니까 라인으로 빠른 복귀 레벨 이 차이 나고요.
Tribute in my name.
어, 예. 아, 올라가, 다시 올라가, 올라가. 여기 전쟁이야, 전쟁! 자, 이게 저, 이걸 먹어야 돼. 맵 자체가 이 저 이거를 세 개를 먹으면은 상대방 진영에 저주가 내려져요. 예, 그런 맵이거든요. 예, 일단 뭐
Terminate.
어, stun 걸렸다. 잘가 디아블로 수고했어.
Acknowledge.
아, 아 이런 슈빠. 쟤 뭐냐?
Slay.
Keep the bullet to remember me by.
자, 이거 우리가 먹, 먹었네.
Can't kill me that easily.
먹기는 우리가 이거 일단 뭐 죽든 살든 간에 우리가 먹기만 하면 돼. 저거 이 저주 이거를 먹어서 이 지금 우측 하단에 보면 보이죠? 이거 저주 모양 이거 지금 우린 두 개 먹었고 여긴 영 개인데 이거 세 개를 먹으면 우리가 포탑을 빠르게 밀 수가 있어. 상대방 포탑이 정지하거든? 예.
I'll make it happen.
아, 이게 교전이 재밌어요 여러분. 게임 잘 만들어놔가지고. 아, 슈발 안 맞았다. 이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Preparing to terminate.
Shall we see who gathers this one? Choose a talent.
Choose a talento.
I'll make it happen.
이거 딱 지금 노바 보이기만 하면 되는데. 꽝! 그렇지.
Kill shot confirmed.
오케이. 저격 발사! 뿅뿅뿅! 오케이! MC마초 솔로 kill. 슈밤. 아, 지렸다 방금. 깔끔한 솔로 kill입니다 여러분.
Acknowledged.
자, 이 노바 저격이 또 십질이거든요. 그죠? 자, 우리가 먹었어. 저주 시작.
My favor is yours, heroes.
세 번째 거 먹었기 때문에 저주 시작되면서, 자, 이제 포탑이 정지해.
Your enemies shall fall.
포탑이 정지했죠? 네, 포탑이 정지했으니까 빠르게 밀게요.
Dancing on target. Strictly business.
아, 제발 제발 살려줘. 아, 아, 제라툴 쌍놈 새끼. 제라툴 쌍놈의 새끼. 나쁜 놈이네 제라툴. 야, 오진다.
No barrier. On it.
야야야, 뭔데 이거. Mid. Mid 왜 밀리는데 지금 우리가 저주인 상태인데 우리가 밀리면 어떡해? 야, 무슨 상황이야 이거. 이건 아니다 솔직히. 야, 아, 개오바다. 오케이, 땄구요.
Good kill. Enough.
이거 막아야지, 이거 막아야지.
I shall do no more without suitable tribute.
Initiating assault.
이거 막아내고, 자, 봇도 막으러 가고.
Yeah, I like that.
자, 일단 중요한 거는 네, 라인을 네, 유리하게 잡아야 된다는 것. 그죠? 네, 라인만 잘 막으면서 버티면 게임은 무조건 할만해.
Executing.
죽어라! 빠야 빠야! 오케이, 잡았어. 노바! 야, 다이다이 노바로는 좋다. 개발라버리고 있어 지금. 노바 족밥년. 아, 슈발. 아, 너 왜 그러냐. 아, 진짜 제라툴 눈치 없다 너. 나 방송 키고 하고 있는데 꼭 그래야 되냐?
Choose a talent.
아, 우리 라투리가 영 눈치가 없네. 음? 그죠?
What's this? A hero has left the battle.
Ghost reporting. On the move.
Well done.
아, 내가 지금 제라툴한테 좀 많이 따였거든요? 내 노바가 지금 십일 킬이야 내가. 어? 저 제라툴을 좀 따볼게 내가. 아, 존나 빡치게 진짜.
On the move.
일로와봐. 내 제라툴 일로와봐. 아유, 아, 슈발!
Who can gather this one, I wonder?
어, 대단한데 제라툴? 라투리 형 대단해. 자, 이거 레, 라투리 갔다. 라투리 갔어 거기에. 잠깐만, 빼라 빼라 빼라. 죽는다 그러다. 라투리 지금 뒤쪽으로 들어간다. 진입한다 라투리. 자, 이거 일단 우리가 먹고.
Loud and clear. Engaging hostile.
어, 십칠이네요.
En route.
저 이거 일단 먹히기 전에 빨리 챙기러 가야겠다. 그쵸? 재수없으면 먹히겠는데 이거.
Loud and clear. Engaging hostile.
죽어라 바바리안 죽어라. 네팔렘 주제에 어디서 덤비어 지금? 그렇지. 어, 그래도 네팔렘 주제에 디아블로 땄어요. 내가 일단 이거 먹어주고. 자, 내가 저주 하나 먹었지 지금. 내가 먹었고. 자, 네, 강력한 네팔렘 보소.
Spawn demolished. Choose a talent.
이십오 퍼센트 increase two second.
어, 따였어, 따였어, 따였어.
Double kill.
어, 막 씹어지네. 계속 따이네.
Now on it.
어, 제라툴 잡아! 까! 까비! 제라툴 까비. 존나 아깝네요, 진짜. 네, 그 아까워서 뒤질 것 같음.
I'll make it happen.
아, 제라툴 못 잡았어, 슈밤.
On the offensive.
Who shall gather this one?
꽝, 꽝, 꽝! 나의 저격술이 너를 제낀다, 슈바.
Executing.
네, 저격으로 또 바바리안 끊었죠, 지금. 어, 슈밤 저기, 저기 투명 있는데 지금 말 타고 뛰는 거 보소. 어디 갔지?
On it.
어, 어디 갔냐?
Engaging hostile.
슈바 그새 올라갔어? 아이, 제라툴 빠른 거 봐.
En route.
야, 투명 잡기 존나 잘함. 투명 존나 잘 잡음. 봤음 여러분? 내가 저격 Q 그냥 지나가는 거 제라툴 맞춘 거?
Killing spree.
아, 나 존나 잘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에, 지리죠.
In my sight.
자, 또 저격했죠 지금.
What's this? A hero.
야, 내 노바 진짜 잘하네. 노바 능력자인데, 노바 능력자. 예, 역시 뭐 느낌이 틀려요. 노바 플레이하는 거 자체가 거의 뭐 프로게이머 수준인 것 같아. 그죠? 예.
Fort destroyed.
자, 레벨 이 앞서가고 있고요.
On the offensive. Executing.
Gather tribute.
덤벼봐. 내가 노바야.
I must have it.
내가 노바야.
Terminating with extreme prejudice. Now
야, 노바 잡고 디아 잡고. 자, 노바의 궁극기는 강력합니다.
on the offensive.
그쵸?
I'll make it happen.
네. 자, 저것도 이제 디아블로가 혼자 먹어주면은 내 우리 거 되는 거죠. 네, 저 저주 이거 에, 이거 어, 뭐야 어디?
In my sight. Take this mercenary camp.
어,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저주 떴어 이제.
You have won my favor.
저주 우리 거, 저주 우리 거, 저주 우리 거.
Let your enemies know my wrath.
아, 우리 골렘 아파요. 아, 우리 우리 스피치 이거 뭐한? 아, 슈밤 이걸 못 잡았어. 야, 골 때리네. 다 잡은 건데. 아, 씹어먹을.
아, 자꾸 제라툴한테 따요. 짜증나게. 아, 제라툴이 아주 기습 공격이 쩔어요. 예. 야, 미쳐버리겠구만.
Defend this fort.
안 죽냐? 이거 바바리안 왜 이렇게 단단하냐 이거? 미, 미친 거야 바바리안? 어, 엄청 들이대 다 바바리안. 하지만 스티치가 도착했기 때문에 넌 이제 좆됐죠. 잘가. 잘가 바, 바바리안 잘가. 오케이, level up. 자, Fast Reloaded. 자, 궁극기 두 번 쓸 수 있는 거 찍었습니다 여러분. Cooldown 리셋. 뭐야, 그니까 Ability kills an enemy. 적을 궁극기로 죽이면 바로 cooldown이 리셋된다. 와, 마스터이가 됐네. 슈빨거.
Enough! I shall do no more.
마초시대 별풍을 묻히는 거요. 아, 뭐 별풍? 별풍 언제 써주셨어? 아, 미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방송을 위해 쓰도록 하겠습니다.
I'll make it happen.
네, thank you so much. 가자. Go, go, go.
Loud and clear. In my sights.
Go, go, go.
Terminating with extreme prejudice. I'll make it happen. Ha.
아, 슈발 저게 안 죽어. 왜? 아니, 저거 왜 안 죽었냐?
Terminate. En route.
오케이. 자, 노바 따고요. 노바 따고. 어이구, 빗나갔다. 오, 슈발.
On the offensive.
오, 빗나감잼, 빗나감잼.
Executing.
야, 골렘 먹었어 우리. 자, 지금 게임 완전 유리하죠?
In my sights. Strictly business.
야, 끄트머리에서 맞추면 critical 뜨나보다. 자, 방금 디아블로 피 나가는 거 봤어요 여러분?
The Raven Lord demands tribute.
Keep destroyed.
아, 슈빰.
Pay for that.
아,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네. 이게 죽네. 이게 죽네. 그래도 마초가 kill수 거의 일 등. 아, 스티치가 한 개 더 있네. 아, 이거 완전 유리해 지금. 예. 야, 우리 잘한다. 자, The Last War. Last War. 순식간에 포탑 날아가고. The Last War. 다 죽여버려. 자, 노바 잘리고요. 야, 디아블로 보소.
Nova here.
야, 나 뛴다, 내 뛴다. 기다리라 좀. 내 뛰고 있다 지금. 그, 벌써 깨면 안 돼. 벌써 깨면 안 돼. 지금 가고 있다니까. 안 돼. 안 돼. 노바가 가고 있어. 노바 가고 있어. 아이, 슈퍼 아무것도 한 거 없어 보이잖아 이러면. 야, 이거 아닌데.
Victory.
Victory. 아, 그래 잘 이긴다, 그쵸?